스포츠 경향, 래퍼 MC몽이 외국환거래법 위반 혐의에 대해 사과 입장을 내놨음에도 공기는 여전히 싸늘하다. MC몽은 13일 인스타그램에 7만 달러를 반출하게 된 배경을 장문의 글로 풀었다. 이는 MC몽의 외국환거래법 위반 혐의와 관련한 SBS의 보도에 따른 것으로 MC몽은 억울함을 토로했다. MC몽은 3주 전 4명 스태프와 미국 현지 스태프 포함 총 다큐멘터리를 찍기 위한 10명의 스태프 경비 7만 달러, 약 8,600만 원을 들고 입국하려 했다. 며 비행기를 급하게 타야 하는 마음에 실수로 7만 달러를 미신고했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여권 옆에 넣어둔 은행에서 개인적으로 환전한 기록까지 다시 냈으나 다시 신고할 수 있는 기회는 없었다. 며 나의 무지함을 인정한다. 나를 포함한 모든 인원 일정을 미루고 그날 비행기까지 취소했다. 고 했다. MC몽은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지 않기 위해 다른 날짜로 비행기 일정을 맞추고 현금 없이 현지로 떠났다고도 설명했다. MC몽은 지난달 중순 미국 LA로 출국하기 위해 인천국제공항에서 수속을 밟던 중 세관에 적발됐다. 세관 신고 없이 7만 달러를 출국하려 한 이유에서다. 미화 1만 달러 초과 금액을 고치한 채 입출국할 시 반드시 관할 세관장에 신고해야 하고 이를 어기지 않을 시 외국환거래법 위반이 된다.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MC몽을 지난 1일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 MC몽의 사과에도 대중의 반응은 싸늘한 상황이다. MC몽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출입국을 한 인물로 관련 절차에 무지했다는 해명은 쉽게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입장이다. 또한 MC몽이 먼저 해명 입장을 내놓은 것이 아닌 검찰에 송치된 뒤 관련 보도가 이어진 상황에서 뒤늦게 해명 입장을 내놓은 것 또한 지적됐다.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MC몽에 대한 비판 의견이 이어지면서 여론이 재차 들끓고 있다. 일부 누리꾼은 MC몽이 이번엔 송치됐다. 며 그의 과거 사건과 맞불려 해학적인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MC몽의 고의 발치 논란을 비꼰 것이다. MC몽은 2010년 병역기피 논란에 휩싸이면서 연예계에서 퇴출 수순을 밟았다. 고의 발치로 인한 병역기피 혐의는 무죄 판결을 받았으나 허위로 입대 기시를 연기한 점은 혐의가 인정돼 징역 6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받았다. 이선명 기자 57km@카이영강.
컴 재생 버튼 스포츠 경향 SNS 트위터 C스포츠 경향 http://sports.kan.co.kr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OSEN 는 김보라 기자, 범죄 액션 범죄도시 2가 캐릭터들의 강렬한 매력을 담아낸 캐릭터 포스터 7종을 공개했다. 영화 범죄도시 2 감독 이상용, 제공 ABO엔터테인먼트, 배급 ABO엔터테인먼트 메가박스 중앙 주식회사 플러스M, 제작 빅펀치 픽처스 홍필름 BA엔터테인먼트, 가 다시 돌아온 괴물형사 마석도, 마동석분, 부터 그와 함께 힘을 합친 금천서 강력반 동료들, 그리고 베일에 가려진 최강 빌런 강해상, 손석구분까지 강렬한 비주얼을 담은 캐릭터 포스터 7종을 14일 공개했다. 대한민국 대표 범죄 액션 시리즈 범죄도시 2는 괴물형사 마석도와 금천서 강력반이 베트남 일대를 장악한 최강 빌런 강해상을 잡기 위해 펼치는 통쾌한 범죄 소탕 작전을 그린 영화. 먼저 괴물형사 마석도로 변신한 마동석의 모습이 시선을 사로잡으며 비주얼만으로도 보는 이들을 압도한다. 특히 범죄도시 2에서는 가리봉동을 벗어나 베트남까지 영역을 확장한 K히어로의 컴백을 예고해 팬들의 기대감을 증폭시킨다. 이어 마석도와 강렬한 대결을 펼칠 역대급 최강 빌런 강해상 역의 손석구 역시 서늘한 눈빛을 선보이며 이전 작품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모습과 함께 또 한 명의 기념비적 악역이 탄생할 것을 기대케 한다. 여기에 마석도와 함께 다시 돌아온 금천서 강력반팀까지 등장해 범죄도시 시리즈 팬들의 반가움을 더한다. 이번에도 바람 잘 날 없는 금천서 강력반 1팀을 이끌 반장 전일만, 최귀화 분을 비롯해 능글맞지만 남다른 촉으로 팀원들을 이끄는 맏형 형사 오동균, 허동원 분, 드디어 막내를 벗어나 금천서의 브레인 역할을 톡톡히 해낼 강홍석, 하준 분까지 범죄 소탕 작전 현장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팀 케미스트리를 예고하며 극의 생동감을 더할 예정이다. 금천서 강력반의 새로운 막내 형사 김상훈, 정재광 분 또한 열정 가득한 모습을 선보이며 새로운 재미를 예고한다. 여기에 범죄도시 공식 신스틸러이자 흥행공신이었던 전 이수파 두목장 이수, 박지환 분 역시 컴백해 시선을 사로잡는다. 강렬한 비주얼이었던 전편과 달리 점잖게 양복을 입은 모습을 보여줘 범죄도시 2에서는 어떤 활약을 펼칠지 예비 관객들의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이처럼 각양각색의 매력으로 역대급 케미를 선보일 캐릭터들이 완성할 대한민국 대표 범죄 액션 범죄도시 2는 5월 개봉한다. purplish@osen.co.kr 사진, 영화 포스터 관련 기사.